네, 아, 시장 답답합니다만 그래도 이런 시장 속에서 저희가 키워드를 찾고 투자 전략을 세우는 게 중요하겠죠. 오늘 마감딜 시작하겠습니다. 마감딜 주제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네, 오늘의 마감딜 주제, 바이든 사퇴, 트럼프 트레이드, 미국발 정치 폭풍 속 살아남을 수혜주는 이라는 주제로 잡아봤습니다. 오늘은 KR리서치 김대준 대표와 함께 이 부분 자세하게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어, 저 새벽에 좀 놀랐어요. 조 바이든이 결국에는 백기를 들었더라고요.
그렇죠.
네, 백기를 들면서 시장에서도 이제 어, 트럼프가 되는 거 아니야? 라면서 종목들이 움직이는 상황 속에서 어쨌든 시장은 지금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 뭐 꺾이는 시점 온 겁니까?
아니요.
아닙니까?
전혀 아닙니다.
그냥 올랐으니까 조정이다?
어, 우리가 이제 시장을 판단함에 있어서 이 추세가 하락으로 전환됐는지 아니면 어, 일시적인 조정인지를 판단해서 주식을 가져가야 될지 아니면 팔아야 될지를 결정을 하거든요. 시장은 항상 선제적으로 신호를 주는 지표들이 있어요.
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금융시장, 자산시장에 대한 평가 기준을 통해서 선순위, 후순위에 대한 어, 순위를 매겨보게 되면 외환시장이 가장 큽니다.
네.
근데 외환시장은 분산돼 있죠.
음흠.
이종통화끼리에 분산이 돼 있기 때문에 자금의 집중력이 없어요. 두 번째가 채권시장입니다.
네. 네.
주식시장이 열일곱 배 정도 되거든요.
그쵸.
어, 그 다음에 이제 상품시장이고, 그 다음에 선물옵션 시장이고, 그 다음에 주식시장입니다.
음흠. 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 시장이 하락으로 전환됐는지 전조현상인지를 판단해서 금융시장에서의 다른 상품들의 움직임을 판단해서 주시장의 방향성을 확보하고 판단한, 어, 해석을 하는 겁니다.
네.
어제 그제 주말 동안에 그 채권 시장과 외환 시장에서의 변화는 거의 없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음흠. 네, 뭐 별로 뭐 움직인 게 없었죠.
없었죠. 그리고 오늘 어, 국내 시장이 개장되는 동안에서의 주변국에서의 상황을 보더라도 어, 일본 시장이나 중국 시장에서의 움직임도 일본은 조금 빠지긴 했지만 뭐 일반적인 수준에서의 그 변동폭이었습니다.
네. 네, 좀 빠졌죠. 음흠.
전혀 움직임이 없었습니다.
네.
그럼 왜 오늘 우리 주가만 이렇게 하락을 했을까요? 과도하게.
과도하게 빠진 것, 많이 올랐던 아이들의 차익 실현을 하고 싶어 하는 마음이랄까요?
네. 그건 일반적인 원론적인 얘기에서의 상황이고요.
네.
시장은 항상 이유가 있습니다.
네.
하락은 하락에 대한 이유, 상승은 상승에 대한 이유가 있는데 우리가 이제 원론적 내용으로 그 내용을 해석하게 되면 다음 장에 이런 비슷한 장이 왔을 때 해, 저, 어, 대응을 못합니다.
음흠. 아.
최근에서의 시장의 특이점을 살펴보게 되면 파생상품 시장에서의 변동에 대한 흐름들이 특이점입니다.
네. 음.
오늘 어, 파생상품 시장에서 외국인 투자자들이 아마 제가 장중에 체크했을 때는 한 팔천억 정도 매도하는 형태에서 진행이 되었어요.
네.
최근 삼 일 동안에 외국인 투자자들이 파생상품 시장에서 매도를 했던 규모는 칠천억, 일조 원, 팔천억 정도의 규모로 매도를 했어요.
네. 음흠.
이 내용을 가지고 그대로 오월 달로 우리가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오월 달에 어떤 일이 있었을까요? 삼성전자는 안 움직이는 가운데 국내 어, 지수만 외톨이 형태로 어, 디커플링 되어지는 시장에서의 모습이었거든요. 이게 유월 파생상품 만기까지의 흐름이 진행되었습니다.
네. 음흠.
오월장에서 외국인 투자자들은 결과적으로 일조 오천억 정도 순매수를 했어요.
네.
그런데 이 매수의 내용을 우리가 판단해 보게 되면 삼조 원에 대해서는 미국과 영국의 장기 펀드 등 중에서 우리나라 주식을 샀어요.
음? 아.
그런데 한 이조에서 일 점 오조 정도의 금액은 케이먼 제도와 싱가포르 쪽에 있는 시장에서의 매도가 들어왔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파생상품 시장이, 우리가 웩더독이라고 많이 들어보셨죠?
네. 네.
파생상품 시장이 주시장을 교란시키는 형태에서의 흐름들이 많이 나타나거든요.
그쵸.
이 과정에서의 흐름이 최근에 시장에서 우리 장, 오늘장 나타났다는 거거든요.
아.
과도하게 파생상품 시장에서의 흐름이 집중되는 과정에서 우리 시장이 좀 저, 저평가가 아니고 과도하게 빠졌다라는 측면으로 해석이 가능하고요.
해석을 하면 안 된다.
이런 장은 리바운드 세게 나옵니다.
어.
삼성전자 그때 오월장, 유월장 흐름 보셨죠?
네.
칠만 사천 원에 딱 묶어놨다가 팔만 팔천 원까지 바로 올라가는.
바로 올리죠.
그렇죠. 그런 흐름들이 당분간의 상황 하에서 진행될 것 같습니다. 지금은 그래서 주식을 파는 장이 아니고요.
음. 네.
어, 시장을 좀 더, 어, 좀 보수적으로 접근하시는 분들은 기다려야 되고요.
네.
공격적인 투자자 입장에서는 그래, 좀 사볼까?
사야 됩니까?
라고 접근하셔도 되는 장에서의 흐름이 현재 진행형의 시장 모습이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오. 어, 생각보다 굉장히 하반기 시장에 대해서 그래도 긍정적으로 보고 계신 것 같은데 제가 또 궁금한 게 우리가 들어오기 전에 환율 이야기 하지 않았습니까?
네. 네, 맞습니다.
환율이 오늘도 천삼백팔십팔 원에 마감을 했습니다.
네.
환율이 안, 계속 이렇게 고공행진하면 우리 시장에 과연 상승 동력을 줄 수 있나?
네.
라고 question mark를 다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상승하면 상승 동력을 줄 수가 없죠.
네, 근데 네.
그런데 변화의 가능성이 있다라는 점이 뭐냐면, 우리 권다영 앵커, 와, 주식시장에 대해서 너무 잘 아는데요.
<laughs>
왜냐하면 제가 외환하고 채권 담당을 좀 오래 했는데 시장을 읽기 위해서는 환율 시장의 변동성을 우리가 읽어야 되는 겁니다.
네.
어, 최근에 천삼백팔십 원에서 천사백 원 사이에서 계속 상방부를 태핑하, 두들기고 있습니다.
그쵸. 천구백 원, 천삼백구십 원대 가냐 마냐.
근데 이상한 점이 있을 거예요. 환율 시장을 많이 보신 분들 같은 경우는 달러 인덱스는 백육에서 백삼 수준까지 내려왔는데도 불구하고 우리 원달러 환율에서의 상황은 안 빠진다라는 거죠.
음.
이 부분에 대한 내용은 어, 좀 전에 이제 일본 시장과 미국 시장에 대한 흐름을 말씀드렸는데, 일본의 달러 엔 상황이 백육십 엔 찍고 지금 백오십팔 엔 상당히 강합니다.
네. 네. 음.
지금도.
네.
위안화도 최근에 그 중국 경제 성장률이 사 점 칠 퍼센트 나오면서 위안화 상황도 굉장히 강합니다.
네.
주변국 상황에 영향을 받아서 국내 원달러 환율이 지금 이렇게 움직이는 상황에서의 흐름들이 진행되거든요.
아, 네.
그리고 금통위에서 어, 매파적 발언을 했죠. 얼마, 지-, 지지난주 금통위에서. 그래서 미국 대비해서 금리 인하 시점이 늦춰질 것이다 라는 분위기에서의 상황 때문에 국내 환율이 좀 강한데, 긍정으로 제가 해석을 해보겠습니다.
음흠. 네. 네.
환율이 안 빠지고는 있지만 올라가지도 못합니다.
뒤집어서. 네. 아.
어, 지난 그 고점이 천사백사십사 원이거든요.
네.
천삼백 원 그, 그 라인을 두고 계속 두들기긴 하지만 돌파를 못하고 있거든요.
네. 그쵸.
돌파를 못하는 지점에서의 가격은 반대로 하락할 수도 있다는 것으로 해석할 수도 있거든요. 강하지만.
음, 네.
그래서 환율 상황이 시장에 영향을 주는 건 정확합니다. 하지만 아, 이게 부정적인 상황으로의 진행되기보다는 가능성을 두고 긍정으로 역할을 할 수 있는, 우리 시장이 약한, 체력이 약한 이유도 환율의 변화 때문에 그렇습니다.
음. 네.
이게 변화하는 기점에서 시장은 어, 지수적 측면에서 어떤 강한 상승의 원동력이 될 수 있는 흐름에서의 모습도 가능하기 때문에 주식 투자하신다고 해서 환율은 나와 관계없어.
네.
해외여행 갈 때나 환율에 대해서 민감하지 <laughs> 환율은 전혀 관계없다고 생각 마시고요.
음흠.
내 주식이 환율과 아주 민감하게 영향력을 주면서 이 시장에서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환율 상황도 주식 투자하신다고 한다면 꼭 체크하셔서 다른 거 볼 필요 없습니다.
네. 네. 음흠.
천사백 원 돌파하면 주식을 매도하시면 됩니다.
아.
반면에 지금 천삼백팔십 원 중후반대거든요.
네.
천삼백팔십 원 이하로 내려가기에는 더 사면 됩니다. 딱 단순하게 두 가지 관점으로 환율에 대해서는 접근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환율에 대해서도 좀 정리를 해봤습니다. 어, 오늘 사실 시장을 쭉 살펴보면 뭐 대형주들 다 빠지고 그나마 오른 게 제가 말씀드린 그런 트럼프 입김이 들어간 그런 종목들이에요. 뭐 우크라이나 뭐 젤렌스키랑 전화를 했느니 마느니부터 해서 뭐 이래저래 뉴스가 굉장히 많고 실제로 상한가로 마감을 했습니다.
네. 네네. 그렇죠.
사실 보시면서 아, 지금이라도 올라타? 어떻게 해야 되지? 트럼프 대선까지 며칠 남았지? 계산하신 분들 많으셨을 것 같은데요. 어떻게 올라탑니까?
올라타야 되고요.
지금이요?
네, 제가 재건주뿐만이 아니고 시장의 전반의 흐름을 한번 설명드리고 재건주에 대한 긍정적인 시나리오에 대해 설명을 드릴게요.
네.
어, 이천 년 이후에 미국 대선이 여섯 번 있었습니다. 아이런, 어, 우연일지 아닐지는 모르겠지만 여섯 번의 대선, 십일월 대선 이후에 우리나라 주식시장에서의 흐름은 다 상승이었습니다. 여섯 번 다.
어, 네.
이천십육 년 대선 때만 상승폭이 가장 작았어요.
음.
하지만 상승했습니다.
네.
그리고 여섯 번의 모든 대선 이후에, 미국 대선 이후에 주가는 상승했고요. 이거는 뭐 신정부에 대한 기대감일 수도 있고, 어, 미 대선 이후에 주식시장이 긍정적이었다라는 부분으로도 해석할 수 있을 겁니다.
네. 음흠. 네.
이번 대선도 저는 과거의 주가 흐름에 대한 기반해서 긍정적으로 판단을 하고 있어요.
음.
다만 우리가 이렇게 판단을 해야 되겠죠.
네.
오늘 재건주들이 강했어요.
네.
그러면 주식 투자를 좀 하셨던 분들은 바이든 대통령이 당선된 전후에 시장에서 어떤 종목이 굉장히 강했을까요?
네. 어떤 종목이었을까요?
그린에너지 관련주들이 굉장히 강했죠. 그렇죠. 바이든 대통령이 그 당시에 유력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선 전부터 해가지고 풍력, 해상 뭐 등등등 할 것 없이 그 전부터 당선 이후까지 계속 움직였어요.
할 것 없이.
재건주가 트럼프 당선과 관련돼서 수혜주일 수도 있고요.
음.
또 뭐 전쟁이 종료되면 이 그 재건 사업에 대한 뭐 천조 시장이라고 합니다.
네.
어 그 저기 수주할 수 있는 내용에서의 주가 상승이 나타날 수도 있겠지만 저는 기본적으로 어 재건과 관련되는 국내 어 기업들이 노하우가 축적돼 있는 상황이고요.
네.
저는 안타까운 게 뭐냐면 이전에 이라크 전쟁이 있었지 않습니까?
음흠. 네.
이때도 한 칠십 조 시장이었어요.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유일하게 현대건설만이 이조 원 정도를 수주를 했거든요.
네. 네.
그리고 나머지는 다 유럽 기업들이 가져갔습니다.
음.
이번 러시아 우크라이나 같은 경우에는 좀 다릅니다. 그때와는 이크라, 어, 이라크 전쟁은. 왜냐하면 다르냐면 이미 우크라이나, 러시아의 국내 기업이 열네 개 기업들이 이미 나가 있어요. 음. 그리고 전쟁 중에도 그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그쪽에 어느 정도 기반을 현재 가지고 있고요. 음, 그 기반을 어, 토대로 해서 수주에 대한 가능성도 굉장히 커지고 있습니다. 이라크 같은 경우는 사막에서의 전쟁이었기 때문에 재건과 관련된 어, 이슈가 많지는 않았지만 이번에는 좀 재건과 관련된 확대된 상황에서의 흐름들이 진행될 수 있다라고 판단되고 있기 때문에 재건 관련 종목들에 대한 주가 흐름은 오늘장 굉장히 강했어요.
네. 네. 네.
그런데 이 흐름에서의 모습은 좀 더 이어질 수 있다라고 판단이 되고 있고요.
그 좀 더가 어느 정도 기간일까요? 트럼프?
추세를 가지고 간다면은 당선 이후까지도 그리고 종전되고 수주 가능성, 수주에 대한 부분들이 확인될 때까지도 움직이겠죠.
네. 어. 수주를 받지 않고 기다리는 상황인데도 가져갈 수 있다라고 보시는 건가요?
그렇습니다.
어.
어, 제가 교육을 받을 때 어, 신입사원 뭐 과장 이렇게 시점에서 교육을 받을 때 뭐냐면 주가 막 올라가는 종목이 있습니다.
네. 네.
어, 아침에 봤던 종목 어, 가격과 오후에 봤던 가격이 달라요.
어.
많이 올랐기 때문에.
네.
선배들이 항상 얘기하고 제가 교육을 받던 게 뭐냐면 주식은 항상 엔터키를 먼저 치고요. 손절할지 가지고 갈지를 그 다음에 판단하면 된다고 했습니다.
일단 사고.
그렇죠. 손절할지 가져갈지 두 가지 어, 지점에서의 의사결정하면 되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어, 재건 관련주가 오늘 장 크게 올랐습니다. 오늘 장 끝났고요.
음.
내일 장 어떤 형태로 진행될지는 모르겠지만 급등에 대한 내일 장 어느 정도 조정은 있을 수 있다라고 판단이 되고 있어요.
네. 네.
전체 시장의 흐름에서.
네.
근데 추세적 흐름에서 방향성을 잡았습니다.
어.
그렇다고 한다면 조정받으면 저가에 살 수 있는 기회에서의 흐름이고요.
네.
어, 내일장 추가적으로 올라간다면 올라가는 말에 올라타는, 가는 말에 올라타는 이런 형태로의 진행이 가능하다고 판단되고 있기 때문에 재건주는 그간의 시장에서 전력기기라든가 뭐 기타의 수출 관련주들의 주가 상황이 굉장히 긍정적으로 진행된 반면에 오늘장 이들 종목들이 하락하는 조정받는 모습이 나타나고 재건주들이 다시 떠올랐다는 거거든요.
음. 네.
이런 부분들은 재건주가 시장에서 새로운 주도 업종으로 드러나고 있다라는 측면으로도 해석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일시적인 상승이라고 해석하기보다는 계속적인 흐름에 대해서 추적하고 관찰하고 관심을 가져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미 손바뀜이 됐다라고 보시는, 네. 네. 음. 네, 끌고 갈 수 있다라는 말씀까지 함께 들어봤습니다. 어, 또 재건주 이외에 이제는 트럼프 관련된 <laughs> 종목으로 테슬라가 꼽힙니다.
어, 그렇죠.
네, 참 이게 무슨 일인가 싶어요. 일론 머스크가 참 대단한 씨이오는 씨이오인 것 같은데 뭐 전기차 때리기를 분명히 트럼프는 할 텐데 테슬라는 도대체 어떠, 어떤 관점으로 우리가 봐야 될까요?
네. 테슬라를 보기보다는 우리나라 이차전지 관련주, 배터리 관련주들에 대해서 봐야 되겠죠.
네, 음, 그렇죠.
어, 앞서 우리 모두의 우리 최다영, 어, 권다영 앵커가 어, 오늘 새벽에 급작스럽게 나온 바이든 후보의 사퇴, 이 부분이 어떻게 우리 시장에 영향을 줄까라는 부분에 대해서 깊이 있게 들어갔지 않습니까?
음. 네. 네.
저는 전기차 또 배터리 업종에 대해서는 긍정입니다.
오, 왜요?
호재입니다. 호재.
어, 최근에 어, 나왔던, 그러니까 트럼프 후보와 바이든 후보의 최근에 이슈가 되었던 부분은 반도체와 중국 때리기였어요. 둘 다 중국 때리기였습니다. 티에스엠씨를 때렸고 중국 관세를 진행했거든요. 어, 경쟁적으로 선거전에 돌입하게 되면 상대 후보가 진행했던 이슈에 대해서 더 강한 이슈로 발현되게 되어 있습니다. 선거전엔 그렇거든요. 그렇다고 한다면 그 간에 어, 트럼프 후보가 아이알에이 폐지라든가 전기차 배터리 산업에 대해서 굉장히 부정적으로 내가 취임하게 되면 배터리 전기차 사업에도 완전 백지화하겠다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네.
그거는 상대방이 있었을 때죠. 나의 경쟁 상대가 있었을 때 이 사업에 대해서 도전적으로 진행을 하는 거고요.
음. 네.
경쟁 상대가 없어졌지 않습니까?
네.
그럼 이 사업 자체는 시장에 이슈화할 필요가 없는 사업입니다. 오히려 경쟁 상대가 했던 좋은 점은 좀 더 부양 발전시킬 수 있거든요.
아, 네. 오히려 가져와야죠. 네.
그런 면에서 본다라고 해서, 왜냐하면 주식시장은 양면의 해석이 가능하거든요.
네.
이런 면에서 본다면 오늘 주가가 이차전지 업종에 대해서 낙폭을 확대시키는 흐름에서의 모습이 나타났지만 저는 바이든 후보의 사퇴는 오히려 이차전지 업종의 전반에 걸친 긍정적 요소로 작용할 수 있을 수 있다.
음. 아, 근데 그러기에는 이미 너무 가라앉아 있는 주가라서 이게 어, 너무 움직이는데 무겁지 않을까라고 걱정되는 부분도 있거든요.
음, 권, 어, 권다영 최근에 이제 이차전지 업종의 주가를 예상을 해보면 굉장히 많이 빠졌을 것 같죠.
제가 기우를 하는 겁니까? 네. 네.
굉장히 빠졌을 것 같은데, 물론 오래전 대비해서 주가를 보면 많이 빠졌어요.
안 빠지지 않았죠. 네. 네.
근데 최근 한두 달 사이에서 이 주가를 보면 제자리 뜀뛰기입니다. 물론 오늘 저점을 일부 깨는 흐름들이 몇몇 종목에 따라서 나왔어요.
음. 네.
근데 한 달 정도 선에서 이차전지 업종의 전반의 흐름을 보게 되면 제자리에서 왔다 갔다 하거든요.
네.
주가가 원래 바닥 찍거나 고점을 찍을 때는 위아래 위아래에서 계속적 흔들림의 과정들이 만들어집니다.
네.
그래서 이차전지 업종이 많이 빠졌을 것 같지만 실제적으로 주가 흐름 측면에서 본다면 오늘 낙폭이 좀 컸고요.
네.
지난 금요일 같은 경우는 또 오, 육 퍼센트씩 또 올라갔지 않습니까?
그쵸. 워낙 많이 빠져 있으니까 또 움직이는 것도 좀 스텝이 나오는 것 같기는 하다는 생각도 들긴 해요.
우리가 이제 물놀이 가서 이제 공놀이 하지 않습니까?
네.
공을 물속 깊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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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서 넣을수록 위로 튀어오는 탄성이 커지지 않습니까?
네. 커지죠.
이차전지의 그런 현상에서의 지금 현재 주가 상황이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판단하거든요.
네.
어, 산업에 대한 전망치나 가격에 대한 흐름들은 바닥권이라는 건 누구나 다 동의합니다. 여기에 대해서.
네.
다만 상승할 수 있는 모멘텀이 아직 만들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주가 흐름이 좀 정체 흐름에서의 처지는 흐름이지 이게 반전될 수 있는 상황은 언제든지 마련될 수 있거든요.
음. 어.
그래서 저는 보유자 입장에서는 당연히 홀딩 전략으로 가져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어, 홀딩하고 더
공격적인 투자자는 한번 진입을 노려볼 필요가 있겠죠.
어, 관심 가지셔도 좋을 것 같다라고 이차전지 이야기까지 좀 나눠봤습니다.
네.
어, 오늘 트럼프 이야기 하면서 그래도 제일 보고 계신 종목이 뭔지도 저는 사실 궁금해요. 어떤 종목을 좀 이 이슈에서는 보면 좋을까요?
네. 제가 이제 트럼프 관련해서 말씀을 드리면 힘주어서 말씀드렸던 종목이 재건 이슈였지 않습니까?
네.
뭐 이라크 얘기도 했었고 국내 십사 개사가 이미 그쪽에 나가 있었고 재건은 천조 시장이다. 물론 뭐 천조가 정확한 천조일지는 모르겠으나 일단 큰 시장이면 확실합니다.
네.
그러면 우리가 이제 재건 관련주 내에서 건설기계 관련 종목들을 관심을 가져야 되는데 여기에 이제 선도주가 있어요. 상한가 친 종목은 아니지만 이 종목이 움직여야지만이 다른 종목들이 따라가는 대표주, 대장주, 선도주라고 리딩 컴퍼니라고 우리가 보통 얘기하는 종목들이 있습니다.
네. 음, 네. 네.
이 종목이 에이치디 현대건설기계입니다.
어, 에이치디 현대건설기계.
네.
네.
어, 오늘 주가가 계속해서 올라가면서 장 마감 근처까지 상승폭을 확대하면서 마감을 했습니다.
네. 어, 양봉이네요.
저는 네, 저는 이제 장중에 뭐 주가를 상황을 볼게, 어, 봤기 때문에 한 육만 오천 원 정도면 접근이 가능할 것 같다라고 했는데 장 막판 흐름에서 좀 더 상승 탄력을 강화시켰거든요.
네. 네.
제가 모든 정답을 앞서, 어, 중간 단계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좋은 종목은 갈 수 있다라고 판단되는 종목은 물론 에, 일단 엔터키를 치고요.
네.
손절과 보유에 대한 판단, 어, 지점을, 어, 가져가면 될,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네.
어, 지금 가격차가 조금 올라왔기 때문에, 어, 저는 현대건설기계에 대한 접근적 측면에서 지금 현재 판, 아, 판단해보게 된다라면 저는 일 차적으로 이런 종목은 이제 분할이 가능하거든요.
네. 네. 아하.
저는 주식은 분할 매수는 아니라고 판단하는 사람 중에 하나거든요.
어, 정말요?
어, 왜냐하면 내가 그 주식이 좋아서 매수를 하는데 저점에 완전히 바닥에서 사는 거지 어, 분할한다라는 것은 내일 내려갈 수 있다라는 근거로의 접근이거든요.
그쵸.
그래서 저는 기본적으로 주식 살 때는 한 번에 사고 주식 팔 때도 한 번에 사, 팔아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인데 현대건설기계 같은 경우는 오늘, 어, 장 마감 근처에서 슈팅이 좀 세게 나왔어요.
네.
그럼 내일 장에서 흔들림이 있을 수 있거든요. 그러면 내일 장부터 진입을 하는데 한 두세 차례 나누어서 진입하는 형태로, 어, 매수를 하시면 될 것 같다. 지금 가격 수준에서 무난하다.
네.
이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네, 에이치디 현대건설기계 뭐 아까 매수가 육만 오천 원 말씀하셨고 그럼 목표가 어느 정도로 간단하게만 말씀.
네. 어, 팔만 원 수준까지는 충분히 바라볼 수 있는 종목이죠.
팔만 원 수준까지. 음, 팔만 원 수준까지는 좀 바라볼 수 있겠다라는 이야기까지 함께 들어봤습니다. 어, 지금까지 케이알리서치 김대준 대표와 함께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